한 남자가 미지의 섬에 발을 들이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Man, I can't believe we're actually doing this. Seriously though, be careful, okay? If shit hits the fan, you gotta get the hell out of there, alright? Just check the place out and then dip.
무전으로 들려오는 누군가의 지시대로 남자는 섬을 조사하기 위해 배를 정착하고 어둑어둑한 날씨와 커다란 나무들로 둘러싸인 섬에는 사람이 살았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타고 온 배가 섬을 떠나고 있다는 연락을 받게 되고 남자는 급히 현장으로 달려가 보는데 죄송하다는 한 줄의 편지를 남긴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게 배를 빼앗기며 섬에 버려지고 말죠.
Oh wait, must have boat Are you leaving already? Shit, dude,
남자는 배를 잃어버리고 무전도 끊겨버린 절박한 상황이었기에 할 수 없이 탈출할 방법을 찾기 위해 섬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여자의 신음소리. 나무에서 떨어진 여자에게 기절한 남자는 알 수 없는 저택 안에서 눈을 뜨게 되는데 밖으로 나가는 출구는 모두 봉쇄되어 있었고 건물 내부를 이리저리 살펴보자 이곳은 인신매매, 노예, 마약 등 끔찍한 불법 거래가 이루어졌던 부자들의 암거래 장소란 걸 알게 되죠. 하지만 남자는 이곳에 왜 갇히게 됐는지, 누구의 소행인지, 배를 훔쳐간 사람은 누구였는지 그 어떤 것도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여성의 모습을 한 소름 끼치는 존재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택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끔찍한 모습을 한 채 저택을 지키고 있었고 씨씨티비에서 남자가 있는 곳을 지그시 바라보는 여자의 뒷모습을 포착하는데 여자는 천장에서 떨어진 시체를 가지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그들은 남자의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었지만 죽이거나 공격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위협할 뿐이었죠. 그녀들에게 어떠한 사연이 있다고 생각한 남자는 저택에 숨겨져 있던 테이프들을 발견했고 영상에서 보았던 장소로 가보았습니다. 그곳에서 카메라 하나를 발견하고 잠겨있는 방 안에서 미친 듯이 울부짖는 여자의 목소리가 새어나오는데, 남자는 방에서 나온 여자를 뒤쫓아보려 했지만 다리가 길어서 너무나도 무서웠기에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수색 끝에 밖으로 나가는 방법을 찾을 수 있었고, 기절했을 당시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또 한 곳의 오두막으로 들어가면서 이 섬의 진실에 가까워지기 시작했죠. 오두막은 노예로 팔려왔던 여자아이들이 하녀 대우를 받으며 생활했던 끔찍한 장소였고, 그중 죽음을 선택한 아이들은 귀신이 되어 섬의 사람들을 서로 죽이게 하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해 전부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끔찍한 살해 현장을 지켜보며 섬에 홀로이 생존해 있던 소녀 미카는
Come on, can you hear me? Holy shit, are you okay? A girl named Mika took the boat from you. She said she, she had to get the hell out of there. It's okay though, I'm almost there. I, I think I should be at the docks in, in a couple of minutes, okay? Man, I'm so happy I finally reached you.
주인공의 배를 발견해 사과의 한마디를 남기며 섬을 탈출한 것이었고, 끊겨있던 무전신호가 닿게 돼 곧 남자를 데리러 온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지만
Hurry, come meet me at the docks, okay? Actually, I'm sorry. I can't come. I don't want to disrupt you all. You should go spend some time with your family. We're all waiting for you in the master bedroom. I'm sorry, but
안방으로 가라는 마지막 지시만을 남기며 또다시 섬에 버려지게 되죠.
no one is coming. Goodbye.
오두막에서 발견했던 이엠에프 탐지기가 반응하기 시작하고, 방에는 여지껏 남자를 괴롭혔던 두 여성의 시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놓여진 총 한 자루를 손에 쥐며 남자 또한 저택의 시민들처럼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Now rest with my daughters.
남자는 무전의 지시대로 방문 앞에 도착했지만 이엠에프 탐지기의 반응을 보곤 위험을 감지해 다른 해결 방안을 찾기로 합니다. 그 후 누군가가 이곳을 폭파시키기 위해 저택 주변에 폭탄과 가스를 설치했지만 존재들에게 저지당한 사실을 알게 됐고, 남자는 그가 남긴 십자가를 찾아서 다락방에 숨겨져 있는 폭파 스위치를 발견하죠. 결국 남자는 이 모든 것을 부셔버리기로 마음먹고 섬에서 일어난 범죄들이 은폐됨과 동시에 남자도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남자는 오랜 수색 끝에 또 하나의 숨겨진 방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방에는 미카가 시도하려 했던 의식의 흔적을 볼 수 있었지만 철문 사이로 숨겨져 있는 배 한 척을 발견하죠. 드디어 이 끔찍한 섬을 탈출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매우 기쁜 마음이었지만 굳게 잠겨져 있는 문을 열어야만 했기에 십자가의 보호를 받으며 그녀들의 방에서 총을 챙겨 배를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This is not the path you should take. I've granted you the opportunity to leave this world and rest with all of us. What more could you possibly want? You fool. You think that holy cross is protecting you? I can destroy everything you hold dear of your heart. Don't test my patience. Return to the home and do what you're destined to do. Return now!
남자는 미카가 시도하려 했던 의식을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료가 숨겨진 방에 들어가기 위해선 그녀들의 초자연적 현상의 증거 사진들이 필요했고, 남자는 자신이 느끼고 있는 공포를 이겨내며 증거 사진을 모으기 시작하죠.
It's okay though, I'm almost there. I, I think I should be talk to you in a couple of minutes, okay? I'm so happy I finally.
의식을 진행함과 동시에 커다란 빗줄기가 치솟았고, 남자는 그곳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여지껏 와본 적 없는 기이한 공간에 도착하게 되고, 바깥쪽에는 정체 모를 누군가가 말을 걸어오는데
Oh, this is awkward. Why would you come here uninvited?
그는 다름 아닌 개발자였죠.
Anyways, I'm gonna make this quick, as this game is translated in five languages.
한국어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o you could imagine how much more difficult my life is for each extra word I add in here, right? Good job for finding this Easter egg. I am very proud of you. Now please proceed to the door for your reward.
그렇게 가상 개발자에게 마지막 보상을 받으면서 마지막 엔딩이 끝이 납니다.
Sorry, I wanted to scare you one last time.
신작 공포게임 Within Skerry는 총 네 개의 엔딩 구성으로 각본처럼 잘 짜여진 퍼즐과 루트, 버그 한 점 없이 출시하는 등 개발자의 완벽주의가 돋보이는 인디 공포게임입니다. 그리고 비지엠 하나도 없이 모든 걸 풀어나가기 때문에 침묵 속에서 느끼는 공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체크포인트가 없는 짧은 게임이라 일 회차만 플레이한다면 허무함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 바랍니다. 지금까지 퍼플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